제일 좋아하는, 우리 둘 다 좋아하는 총각김치와 또 쪽파김치까지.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
박보경입니다.
김장철을 앞두고 있어서 요즘에는 많이 김장을 덜 담지만 그래도 담그시는 분이 있고요. 저희도 사실 김치를 그냥 배추김치, 또 절임 배추로 담는 거, 동치미, 여러 가지 김치를 그동안에 다 소개해드렸어요. 이번에는 오늘 총각김치하고 쪽파김치를 따로따로 담기에는 양념도 거의 같아서 오늘은 총각 쪽파김치를 같이 담으려고 합니다. 일단 여기 파를 먼저 좀 절이려고요. 이 쪽파는 원래 총각김치 담을 때는 파 많이 안 쓰잖아요, 쪽파를. 근데 파김치를 따로 안 담고 같이 담으려고 해서 쪽파를 500g을 지금 준비를 해서 여기에 이파리 쪽은 말고 줄기 쪽만 한 스푼 정도의 소금을 넣어서 그냥 한 30분만 절여도 괜찮아요. 이거 폭 안 절여도 되거든요. 파는 이렇게 해서 중간에 이제 한번 여기 이파리 쪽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파 이렇게 좀 절여 놓는 동안에 지금 이 총각무 지금 한번 씻었습니다. 절이지 않은 거예요. 이 총각무는 특징이 위에보다 밑에가 약간 이렇게 벌어진 거. 이게 원래 오리지널 알타리무 총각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이렇게, 이거는 손질 안 한 건데 뿌리 있으니까 뿌리는 이렇게 잘라주고요. 그 다음에 좀 지저분한 게 있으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좀 다듬어 주고요. 요거 씻으실 때는 황토 흙이 막 너무 묻어져 있어서 그냥 씻으려면 한참 걸려요.
흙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
물에다가 한 20분 정도 담가 놓으면 그게 불어서 흙이 잘 떨어져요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수세미 같은 거나 스카치 솔 같은 걸로 해서 비벼서 깨끗하게 해도 이렇게 남아요. 남는 거 지저분한 거는 칼로 조금 도려내시면 됩니다. 긁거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여기 있잖아. 요 부분은 이렇게 해서 도려내셔도 되고, 조그만 거는 반대로 훑어도 되는데 항상 총각김치는 여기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이런 게 그냥 들어가면 지저분하니까 요거를 이렇게 해서 다듬어 줘야 돼. 총각무를 이렇게 알타리무를 다듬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총각무를 절일 거니까 물은 10컵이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천일염 이렇게 해서 이 천일염이 한 컵 반이에요. 그러면 한 컵은 녹여주고 반 컵 정도만 이렇게 남겨놓고 요거를 잘 젖어서 녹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무는 무대로 이렇게 한번 돌려가면서 그래도 김장은 또 혼자 담지 않으니까 오늘도 딸이 또 함께 담아주니까 일손이 그래도 훨씬 편하네. 네. 그러면 저 소금물 녹인 거를 여기다가 일단 무 쪽에 먼저 반만 쫙 부어줘요. 네. 그리고 이제 이파리 쪽도 이렇게 부어줘요. 이렇게 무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파리 쪽 한 바퀴 쭉 돌리고, 네. 그리고는 여기에 무에만 이렇게 해서 좀 뿌려주면 됩니다. 소금을. 이게 바깥의 온도에 따라서 날씨가 조금 선선하면 시간이 더 걸리니까 한 5, 6시간 정도 실내에서 이렇게 절이면 되고, 날씨가 추울 때 이제 김장할 때면 시간을 조금 더 둬야 되니까 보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절일 텐데 지금 미리 절여 놓은 게 있으니까 네, 이렇게 해서 폭 절여졌죠? 이파리까지 다 이렇게 절여졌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씻어서 절였지만 그래도 한 2번 정도 씻어 오겠습니다. 네, 지금 총각무는 2번 정도 씻어서 지금 이제 물기 빼느라고 채반에 지금 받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양념을 지금부터 만들어 볼 텐데요. 우선 고춧가루는 2컵입니다. 그 다음에 황태 육수거든요.
확실히 이 황태 육수 들어가니까 시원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시원하고, 그렇지. 다진 마늘은 한 60g 정도, 계량 스푼으로는 한 6숟가락 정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생강은 10g 정도만. 보통 김치 담을 때 그 마늘에 비해서 생강은 한 6분의 1 정도 들어가는 게 좋더라. 너무 많이 들어가면 좀 쓴맛이 나니까. 그 다음에 여기에 단맛으로 설탕을 넣는데요. 저희는 이제 항상 원당을 쓰니까 여기에 원당을 지금 3스푼을 넣는데, 원당이 없으면 그냥 흰 설탕은 한 2숟가락 조금 여유 있게 넣으면 될 것 같고, 또 그 매실청 같은 거 쓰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저는 김치에는 이제 매실청을 잘 안 쓰는데요. 넣는 사람은 이 설탕 대신에 매실청은 조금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? 한 4-5스푼 정도? 예, 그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거는 멸치 액젓을 써도 되고 까나리 액젓을 써도 돼요. 반 컵입니다. 네. 이거는 새우젓인데요. 새우젓도 반 컵 정도 들어갑니다. 새우젓은 다져도 되지만 이렇게 손으로 그냥 이렇게 비벼도 되니까 네. 이렇게 해서 새우젓 들어갔어요. 찹쌀풀은 한 컵 정도. 찹쌀풀 끓이려면은 물 한 컵 반에 찹쌀가루 한 3스푼 정도 넣어서 끓여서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제 해물이 들어가는데, 보통 김치 담을 때 그동안에는 새우살을 넣었거든요. 근데 작년에 이제 그 오징어를 넣어서 김치를 담아봤더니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더라고.
너무 맛있었어.
예, 그래서 이번에는 오징어 한 마리 들어갔습니다. 근데 요새는 김장철이어서 그런지 오징어를 그냥 이렇게 채 썰어서 굵직하게 그렇게 해서 한 팩으로 팔더라고요.
다 손질해서 썰어서.
한 마리씩. 그러니까 그거 사다가 조금만 더 썰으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새우 살을 써도 되고 아니면 오징어 넣어도 되고, 이렇게 해서 양념이 다 됐으면 아까 500g에 한 숟가락 넣어서 절였거든. 파는 막 주물르면 안 되니까 발라서 양념하는 게 좋으니까 놓으면 이렇게 해서 버무리고 또 양념을 이렇게 버무릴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요새는 또 이렇게 많이씩 김치를 안 담으니까 이렇게 알타리 총각김치 담을 때 파도 같이 이렇게 해서 같이 하면 이 파 때문에 총각김치 알타리 김치도 맛있고 요건 요것대로 또 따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고루 잘 버무려 주면 돼요. 네, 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저 알타리 무를 이제 여기다가 넣고 이제 버무리면 되니까. 나는 배추김치보다도 알타리 김치 좋아하는 거 알지?
나도 그렇잖아, 엄마.
<laughs> 우리 둘은요 진짜 그 석박지도 좋아하고 깍두기도 좋아하고 무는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 알타리 김치, 이 총각김치는 너무 좋아하거든요, 저희가.
총각무 너무 좋아해요. 무랑 무를 좋아, 다 좋아해. 아니, 그리고 엄마 김치 레시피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잖아.
<laughs>
너무 맛있어.
그러니까 예.
양념 맛이 정말 맛있습니다.
예. 요 파는 요 파김치대로 쪽파김치대로 맛있고 <laughs> 총각 알타리 김치는 또 요것대로 맛있으니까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예. 이 총각 김치는 약간 좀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넣어야지, 안 그러면 나중에 꺼내려면 서로 엉켜가지고 좀 나쁘니까 한번 먹을 만큼만 뭘 해도 좋고, 예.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지금 한쪽으로 쌓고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제가 이것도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드실 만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좋은데, 이거 번거로우십다고 하실까봐 그냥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. 아, 요거 익으면 얼마나 맛있을까?
이미 이 양념 냄새가 맛있는데.
네, 이렇게. 이제 김치통에다 담았고요. 이 양념이 그냥 이렇게 남아 있어서 이거를 한번 헹굴 텐데요. 제가 물을 한 컵을 넣어요. 왜냐하면 제가 김치를 많이 담아봐도 배추김치는 물이 많이 생겨지는데 총각김치는 국물이 너무 안 생겨서 위에 국물이 안 생기면 맛이 변해요. 그래서 제가 꼭 김치 국물을 저는 총각김치 때 만들거든요. 물 한 컵입니다. 생수. 네, 생수 한 컵 부시고요. 네, 그래서 여기에 또 마저 해서 지금 이 국물에 물이 그냥 들어갔으니까 싱거우니까 지금 천일염 한 큰술을 넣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김치 국물로 부어야지만 네, 돼요. 지금 네, 보여드릴까요? 네, 이렇게 담았습니다. 그러면 배추 뭐 우거지 같은 거 있으면 그걸로 덮어도 되고, 그게 여유 없으면 이렇게 비닐으로 해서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이거를 이제 아침부터 준비해서 담으면 오후 정도 된다 그러면 그 다음 날 오후까지 적어도 하루 그 다음 날까지 둬야지 되니까 이게 조금 익으면서 숙성이 되면서 국물도 좀 생겨지는데, 이거를 그냥 바로 냉장고에 들어가면 국물이 하나도 안 생겨지고 숙성이 안 된 채로 거기서 익으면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적어도 하루 이틀을 둬야지 되니까 꼭 그렇게 두시고 꼭 눌러서 이 공기가 안 차게 이렇게 해주셔서 네, 숙성시켰다가 냉장고에 들어가세요. 네. 네, 이렇게 해서 총각 쪽파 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. 김장 재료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, 우리 둘 다 좋아하는 총각김치와 또 쪽파김치까지 함께 같이 담았는데요. 맛있게 여러분들도 담그시기 바랍니다. 오늘 딸이 또 함께 해줘서 오늘 쉽게 또 이렇게 김치가 완성이 됐네요.
너무 즐거웠습니다. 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 제가 그동안 이종임 스타일 채널에서 소개해드렸던 또 인기가 좋았던 메뉴들을 168가지를 담아서 이종임의 100년 밥상으로 책이 출간됐습니다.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사진과 만드는 법, 또 이종임의 팁이 소개되어져 있고요. 이 QR코드를 찍으시면 동영상까지 함께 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가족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 많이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